잠깐만, 누구야 채팅? 유튜브 놈들아 반갑다. 아니 놈이 뭐야. 그래 놈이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끼리 뭐 친구들이니까. 님들끼리 싸우면 안 돼. 자, 우리는 다 깐부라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아, 나 오일남 할아버지 자꾸 생각나네. 미치겠다. 저 오징어 게임 중독됐어요, 님들.
형 오징어 게임에 빠졌다고. 그럼 거울을 보면 되는 거야.
객관적으로 제가 못생긴 얼굴은 아니죠. 예? 내가 못생겼으면 님들은 나보다 못생긴 사람들 얼마나 있을지 모르지만 외모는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니까. 보시는 분들은 아마 다 저보다 잘생겼겠죠. 그러니까 뭐 이해합니다. 50대인 이제 이정재가 50대잖아, 님들. 왜 이렇게 잘생겼어? 여전히 왜 이렇게 멋있어? 옛날에는 50이면 완전히 약간 이제 할아버지 가기 직전에 이런 느낌이잖아. 와, 대박이에요. 그건 이정재라서요? 아니 내가 이정재보다 꿀릴 게 너무 많죠. 그쵸. 내가 이정재보다 솔직히 꿀릴 게 너무너무 많죠. 근데 이정재? 정재영 저보다 스타 못하잖아요. 정재영 스타 1대1 할래요? 정재영이랑 1대1로 오징어 게임 뜨면 제가 이기잖아요. 스타로. 뭐야 이거? 서플리 없어. 아, 님들이 방해해가지고. 아, 하지만 고수는 핑계를 대지 않죠. 아, 오징어 게임에 님들 스타크래프트 나와야 돼. 우리나라에서 스타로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죠. 20년 전인데 스타에서 지면 죽어야지. 스타다 지면 죽는 거야. Free for all 해. 8명씩. 한 조를 뽑아. 8명. 마지막 1인이 사는 거야. 근데 법칙을 몰라. 4명이 갑자기 죽었는데 게임이 안 끝나. 근데 알고 봤더니 free for all로 마지막 1인만 사는 거야. 이야, 이거 어때?
부속 건물 완성.
어때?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반응 늦어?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야, 이러면 컨트롤 될까? 만약에 오징어 게임을 하면 님들 무서워가지고 컨트롤 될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와, 진짜 손 떨리겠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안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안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 ladder 맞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Ladder는 왜 이렇게 못하는 것 같지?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대 점수가 낮아? 요즘은 제가 제일 재밌게 보고 있는 유튜브가 그
어디가 필요하십니까?
오징어 게임 성대모사 하면서 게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 네, 그분 거 그 오일남 성대모사 듣다가 나 진짜 자지러졌어요, 여러분. 요즘 그거 제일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진짜 짱이에요, 진짜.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나 그거보다 웃겨가지고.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많이 해.
어디가 아프세요?
좀 친다? 근데 이미 게임을 이겼습니다, 여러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것이 테란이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아, 이거 하나 괜찮죠. Sunken 있어? 아이고, 그밖에 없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혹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무것도 없어? 진짜 배틀 로얄이었으면 넌 진짜 목숨을 잃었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너의 그 lurker, 느린 그 lurker 때문에, 너의 그 안일함 때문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어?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뭐야? 이상해?
호출하신 분,
어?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상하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No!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No! Please! 그러면 또 아시잖아요, 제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게임 슬쩍 긴장감 있게 만들어주기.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시죠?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어, no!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Command! Command center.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No, 왜 이렇게 잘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직 defile 나올라 멀었죠? Nice?
호출하신 분,
Nice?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Come on!
왜 이렇게 안 죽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오케이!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No! 터져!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레디! 이레디 왜 없어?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못 들어와.
제가 갑니다.
안 돼! Defiler 저거 못 죽였다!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마이너 빨리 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뒤져? 죽어? 잉잉잉잉잉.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메딕 입고 막기?
알겠습니다.
얄밉지? 안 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발 그만해. 아, 벙커! 왜 이래 게임이.
말하세요.
야, 침착하면 내가 이기잖아. 어차피 이겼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뭐야? 터질 뻔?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엥, 엥, 안 죽어? 75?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엥? 안 돼. 테란은 있잖아, 멀티가 나라.
호출하신 분, 했습니다.
멀티 2개.
자세히
상대방 뭐 있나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엥, 엥. 이긴 것 같죠?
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마인 박아. 야, 공업도 안 되게 어디서 까불어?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엥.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오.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와, 들어와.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손가락이.
그러니까? 호출하신 분,
아, 어디가, 어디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정신 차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다 태워버리자.
어디가 아프세요?
꺼져. 너 돈 없지? 엥? 그래. 피 쏴.
신 분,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야, 이거 이제 임마 방탄이야 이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이래디? 응, 이래디.
어디가 아프세요?
하하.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그렇지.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나가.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엥.
필요하십니까?
아, 기분 좋아. 테란은 나라. 응, 멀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후! 너무 재밌었어. 태사기? 이렇게 명승부를 보고? 아니, 내가 잘하는 게 그렇게 귀결되는 거야? 아, 테란 너무 약해요. 그건 맞아. 아이고, 또 테란 약하다고. 아이고, 알긴 아는구나.